요금이 많이 올라서 그런지
네.
사람들이 택시를 많이 이용 안 하더라고요.
야간 요- 이번에 요금 인상이 좀 있었잖아요.
예.
승객분들이 더 많아졌다든지.
승객이 줄었어요.
아, 승객이 줄었어요?
예.
많이 줄었나요?
많이 줄었어요.
그럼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그 탄력 호출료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건 좋게 생각해요, 솔직히. 탄력요금제가 아주 좋은 제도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소위 말하는 진상들이라 그러죠.
네네네.
그런 손님들이 많이 줄었어요.
아, 그래요?
요금이 올랐기 때문에 택시를 꼭 타야 될 사람들만 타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지 않습니까?
네네.
열두 시 이십 분이면 소위 말해서 피크라 그래요.
음, 주간하시던 분들도 야간으로 많이 넘어오시고 그랬을까요?
없어요. 전혀 아닙니다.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간을 했던 사람들이 야간으로 일부러 많이 해요.
네.
열 시부터 저희들이 그 탄력요금제가 됐는데 한 아홉 시부터 나와서 새벽 네 시까지 일하는 사람만 있어요, 또.
네. 네.
근데 그, 그때 수익이 오히려 더 낫다 그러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야간 운행 이렇게 하시면은 하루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육만 원 정도 평균.
아, 그럼 거기서 이제 사납금 이런 거를, 아, 아, 네, 하루에요?
사납금은 이십일만 원, 이십만 칠천 원 정확하게요. 예.
음, 아, 열두 시간 기준으로?
아니, 열두 시간이죠. 그러면 한 육만 원 정도가 더 수익이 업된 거죠.
음, 네, 요금 인상이 예정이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어, 택시기사도 다 환영하죠. 그래서 수익 때문에 그걸, 어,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택시를 탈 사람들만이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죠.
네,
마을버스 탈 돈 갖고 돈을 걷어서 네 명이서 기본요금 삼천팔백 원일 때 타요. 요금이 싸다고 하니까 제가 겪었던 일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한 이십 대 아가씨가 택시를 타가지고 전자담배를 피는 거예요.
네. 어, 택시 안에서요?
네.
음,
그럼 그거 끄라고 버리, 그 피지 말라 그랬더니 뭐라 하냐면 아저씨가 담배 사줬어요. 벌금 낼게. 그래서 반말로. 또 콜을 불렀으면 어, 실질적으로 그 이 앱에 콜이 지금 오, 택시가 오는 걸 알아요.
네.
택시가 도착했는데 오 분 이상 나오지 않는 여자 손님들이 너무 많다는 거.
남자분보다 여자분들이 많이, 아, 그런가요?
더 많아요. 탄력 요금제가 돼서 수익은 조금 안 좋을 수 있는데 일의 강도는 되게 많이 편해졌어요.
네. 그럼
스트레스도 덜 받게 되고요.
내년에 요금 인상도 아마 비슷한 효과가 있을 거로 바라보고 계시겠네요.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이게 약간의 서로 간의 배려라고 생각해요. 손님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택시비 안 주냐고. 근데 택시기사 입장에서는 택시비 그냥 공짜로 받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네.
그 손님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주고 정당한 대가를 받는 거지 공짜로 받는 게 아니에요.
네.
근데 손님들은 뭐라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기사니까 내가 택시 요금을 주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네네. 음, 네. 음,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서로가 약간의 배려가 필요하다고 봐요, 저는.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닙니다.
<laughs>
근데 또 반대로 좋으신 분도 많죠.
네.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예, 아닙니다.
예.
자, 들어가시고요.
네네.